안녕하세요, 올댓그라운드의 밥입니다. 이번 영상도 저번 영상에 이어서 해외 꿀팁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 안내해드리는 영상은 비단 슈프림뿐만 아니라 다른 사이트에서도 문제없이 구매 가능하신 카드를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모두들 해외 결제 카드 때문에 골머리 썩히셨을 텐데 저희 올댓그라운드 카페에도 문의 많이 주시고 결국에는 구매 대행으로 진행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사실 결제 가능한 카드는 많은데요. 예를 들면 신한 플래티넘 카드, 뉴엘지전자, 신한 큐브 플래티넘 아멕스, 신한 마이홈 플러스, 신한 러브비자 GS칼텍스, 신한 더에이스, 신한 아멕스 등등 여러 카드들이 있지만, 만약 위 카드를 사용하셨는데 카드 decline이나 취소 메일로 중요한 물건인데 놓치면 세상이 무너지잖아요. 해외 결제 카드는 billing 주소와 shipping 주소가 같아야지만 결제 가능한 사이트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decline이나 취소되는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확실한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 3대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Top 3! 삼성 글로벌 V2 신용카드 살펴볼 텐데요. 삼성카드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billing 주소 등록이 필수입니다. billing 주소 등록 in 공홈. 저희 올댓그라운드 개인 주소를 받으신 분들이라면 본인 영문 이름이랑 발급된 개인 주소 꼭 기입해주세요. 현재 슈프림이나 타 사이트 봤을 때 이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미국에서 발행된 카드랑 가장 흡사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잘 결제가 되는 것 같아요. 신한 신세계 마스터 체크카드를 살펴볼 텐데요. 이건 top 2예요. 신한 신세계 마스터 체크카드는 아직까지 굉장히 강력해요. 왜냐하면 이제 공홈에서 주소 교체가 따로 필요가 없고 슈프림 결제랑 Shopify 결제가 아주 잘 되는 카드입니다. 다만 문제점이 있다면 가끔 슈프림이 그 배송을 할 때 환불해주고 그 다음에 배송 완료 시 돈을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 신한카드는 환불이 다소 느릴 수 있습니다. Top 1 딥드림 카드로 넘어가 볼 건데요. 신한 딥드림 카드의 경우 공홈에서 주소 교체가 따로 필요가 없이 주문이 가능하시고요. 대표적으로 슈프림에서 굉장히 강력합니다. 또한 체크카드도 이용하기 쉽기 때문에 그 딥드림이라는 이름만 들어있어도 만성 느낌. 딥드림은 아직까지 단점이 없네요. 대단합니다. 최고의 카드인 것 같아요. 이제 이 세 카드 중 하나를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딥드림 카드 추천 와도 2개 빵빵 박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추천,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이상 올댓그라운드의 밥이었습니다. 밥밥!